안녕하세요. 이게 다 도망간다, 다 도망간다. 인터뷰 한 번만. 그래서 성곽은 와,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승필이 형, 나 카라멜 마키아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재우입니다. 여기는 한국 반도체의 심장 SK하이닉스 이천 캠퍼스입니다. 이천 소리 질러! 아, 소리 질러! 형님 소리 질러! 이천 소리 질러! 유턴하시는 거였구나. 일단은 저를 불러주셨으니까 일단 하이닉스 식구분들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들어오는데 약간 이 규모랑 크기에 약간 압도되는 게 있다. 회사 다닐만 날 것 같아. 근데 또 내가 듣기로는 여기 사내식당이 이천 맛집이래. 야, 여기에 많이들 몰려 계신 거 보니까 여기가 사내식당인가 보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첫 출근 누구야? 첫 출근. 이런 애송이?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 SK하이닉스 신입 구성원으로 들어온 전예지 티엘입니다.
네.
엄재원 티엘입니다.
아이, 귀엽다. 우리 애기들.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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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오늘 첫 출근이라고 들었어요. 어때요, 분위기가?
백화점인 줄 알았어요.
마라탕도 너무 맛있었어요.
근데 우산은 왜 들고 있어요?
노동조합에서 선물로 주셨어요. <laughs>
하이닉스 사행시 하.
하이.
식당 어디예요? 아, 올라가야 돼요, 위로? 올라가자. 죄송합니다. 벗어야겠다. 이거 조심히 벗어야겠어. 치즈 샐러드, 와, 피자 여섯 개네 메뉴가. 일단은 카레는 패스하고, 나 아침에도 카레 먹고 왔거든. 먹어야지 뭐. 광고주가 주는 건데. 가만히 있어봐. 누구 옆에 앉아서 먹어야 되나? 어, 여기 좋다, 여기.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십니까.
<laughs> 방송국 놈들이 혹시
뭔 일로 여기?
네.
심어놓은 분들이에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
SK 하이닉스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엔비디아, HBM 이런 게 뉴스에 많이 나오는데 그게 D램이거든요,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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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엠은 많이 받아왔는데 D램이란 말은 처음 들어보고 혹시 D.
아, 네. 네, 에이치비엠이라는 걸 생산하는 파트인데 그걸 관리하는 파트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아, 이게 SK 하이닉스가 엄청 핫하잖아요.
그게 HBM 때문입니다. HBM.
아, 몇 년 차 되셨나요?
지금 딱 사 년 차.
저도 팔 년 차 됐습니다.
야, 선임이네.
선, 예, 선배입니다.
후배가 바라본 우리 선배는 어떤 선배인가요?
끊임없이 질문해도 모르는 게 없어.
어.
그리고 다 친절하게.
가만 있어요. 누가 시, 누가 시켰어? 그러면 우리 하이닉스에 다니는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저는 밥 때문에.
세계적으로는 미슐랭 같은 게 있잖아요. 하이슐랭이라고. <laughs>
아, 근데 진짜 리얼로 너무 맛있다. 저 맨날 카레 먹는데 진짜 맨날 먹는 카레랑 달라요.
형수님 보시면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피디 양반, 내가 이런 얘기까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 한 잔만 사줘.
카페로 이동해 볼까요? 하나, 둘, 셋, 뿅. 나 이거 꼭 보려고 어떻게 편집해 놓나. 뿅. 써야 돼 진짜. 오! 나 아까 여기 오면서 밖에서 이 햇살 받으면서 커피 마시는 분들 진짜 부러웠거든. 저 잠깐 여기 좀 앉아도 될까요?
아, 네네네.
혹시 인터뷰 잠깐 가능할까요?
NAND 설계에서 예, 설계 업무 담당하고 있는 예, 이승필이라고 합니다.
네. 네.
임성욱 티엘이라고.
어, 티엘님. 하이닉스는 약간 티엘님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네네. 네, 저희 담당님.
높은 사람이구나. 제가 알기로는 요번에 하이닉스에서 성과금 엄청 많이 나온 걸로 알고 있거든요. 혹시 우리 승필이 형도 받으셨나요?
네, 뭐 넉넉지 않게 받았습니다.
승필이 형! 나 카라멜 마끼아또. 혹시 회사에서 어떤 일 하고 계신가요?
NAND 설계라고요. 제일 핫한 그 AI 관련된 그 낸드를 또 어떻게 개발할지
어... 지금까지 내가 해본 최고의 꼰대짓은?
회식 장소를 내 맘대로 정해봤다.
아, 꼰대다 이 형 진짜. 아, 어떤 선배님이세요?
저희가 이제 지향해야 될 방향점이죠.
눈 뜨고 일어나니 담당, 눈 뜨고 일어나니 차은우. 둘, 셋.
차은.
가야 할 길이라며. 그럼 우리 그거 한번 하자. 둘이 마주보고 손 한번 잡으세요. 서운했던 거 하나 얘기하면 그랬구나,
진짜 시간이 없는데 시간 안에 다 해야만 지켜야만 하셨군요. <laughs>
그랬구나, 미안해.
그랬구나. 미안해.
네, 서운한 거 얘기해 주시고.
근데 그렇게 밤샘 했다고 바로 꼰질러가지고 나도 혼났잖아.
<laughs> 그랬구나.
그랬구나.
그러니까 커피가 왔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선창 한번 해주시면 저희가 뭐 짠으로 하던지 뭐 뭐가 좋을까요?
하이닉스를
위하여! 야, 커피도 한 잔 딱 마시고 이렇게 예쁜 길에서 산책을 하니까 하이닉스 분위기 이제 대충 뭔지 알겠다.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어, 어머, 연예인은. 네, 안녕하세요.
아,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SK하이닉스 미래기술연구원 R&D 공정전략 이미리 티엘입니다.
얼마나 다니셨나요?
아, 십구 년.
어! 아까 저기 형님보다 더 오래 다니신 것 같은데? 하이닉스 얼마나 많이 변했나요?
아, 사실 라떼는 여기 딱 오면 약간 전부 다 논밭인 지하철 없었고.
아,
그렇지만 지금은 저희가 되게 복지 시설이 우선 엄청 좋아졌다고 느끼고 있고, 지금도 제가 막 사내병원에 갔다 왔는데 저희가 이제 조금 몸이 안 좋거나 하면 이런 좀 진료도 받을 수 있고 약도 처방받을 수 있는 되게 좋은 기회가 또 있기도 하고.
네. 네. 하이닉스에 다닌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다.
연봉.
아, <laughs> 너무 좋지. 역시 인터뷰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저도 네, 감사합니다.
우리 네, 어, 연예인 감사합니다. 사진 한 장 찍을까요?
어, 네, 좋습니다.
어, 네, 주십시오.
어, 네.
지금 제가 있는 데가 슈펙스 센터, Super Excellent Center래요. 와, 뭔가 비주얼이 고급 쇼핑몰 같지 않아? 아, 그냥 인터뷰, 인터뷰, 인터뷰 한 번만. 이게 다 도망간다, 다 도망간다. 내가 이 회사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복지 하나.
저희 둘째 주마다 저기 금요일날 쉬는 해피 프라이데이가 있거든요.
네.
그게 구성원들이 가장 만족도가 높은
아, 그러면 금요일 날 쉬고 토요일, 일요일까지 내리?
것 같아요. 삼 일 동안 쉽니다.
와, 진짜 해피네. 주로 뭐 하세요?
집안일 하죠.
<laughs> 어, 혹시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어, 자, 일로 오세요, 여러분.
본인 소개를 먼저 한번 해주시죠.
HBM Custom and 아이피 Design에서 근무하고 있는 육 년차 전준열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십 년차 HBM 코어 테크 설계 담당입니다.
제가 이 SK하이닉스 HBM 관련 부서들이 거의 뭐 국내 글로벌 일 위라는 이야기는 저 같은 애송이들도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정확히 에이치비엠이 어떤 건지는 몰라요.
에이치비엠은 High Bandwidth Memory라고 해가지고 많은 양의 데이터를 한꺼번에 주고받을 수 있는 메모리고요. 이천십 년도경 이후부터 계속해서 에이치비엠을 개발을 해왔고요.
네. 네.
최근에는 그 오픈에이아이에서 나온 챗지피티가 굉장히 이슈가 되면서 네, 그러면서 굉장히 요즘에 핫한 메모리가 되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네. 이천십 년부터 시작을 했는데 십오 년 만에 이렇게 글로벌 일 위를 할 수 있는 비결이 뭘까요?
오랫동안 개발을 하다 보니까 좀 지칠 수도 있는데 구성원들이 어려운 상황에서 열심히 개발을 해줬고요.
네.
여러 부서들이 one team mind로 협업하면서 하는 것들이 좋은 결과로 이루어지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제가 알기로는 지금 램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한 걸로 알고 있는데 경쟁력이 뭘까요?
경쟁력은 아무래도 사람이지 않을까 생각이고요. 반도체는 장치 산업이긴 하지만 결국은 엔지니어들의 역량으로 다 이루어진 건데 저희 하이닉스 엔지니어 분들 우수하기 때문에 이런 경쟁력을 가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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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너무 교과서 같은 질문이었다. 그러면 우리 형님께서 내가 해본 꼰대짓 중에서 가장 센 꼰대짓은?
집에 가네. <laughs>
<laughs> 하이닉스 사행시 하.
하루 만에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오, 좋아, 좋아. 닉.
니값 하는 회사가.
오, 좋아, 좋아. 스.
잘 모르겠는데 어떻게 해야지?
스미마생을 하면 어떡해?
집에 가네.
야, 진짜 끝이 없다, 회사가 진짜. 인터뷰 괜찮으세요? 아니, 아니야, 아니야. 어, 저분 좋다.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laughs> 앉으세요.
잘생기셨네.
아, 고마워요. 자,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에이치비엠아이 기술팀 성인 티엘입니다. 어디 보면 되는 거죠?
<laughs> 회사 지금 몇 년 차신가요? 네.
육 년 차 엔지니어.
와, 육 년 동안 회사 생활을 하면서 야, 내가 진짜 이 회사 들어오기 잘했다라고 마음 먹었을 때가 언젠가요? 네.
최근에 저희가 이제 피에스를 받았는데요. 빚 갚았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무슨 빚 갚았어요?
그 월세집에 보증금 갚았어요.
야, 딱 축하드립니다. 내가 하이닉스에 다니는 이유는?
안정감.
안정감.
네.
왜요?
이십오 일마다 월급이 따박따박 꽂히고
<laughs> 어. 미안한데 너 혹시 T야?
F예요.
아, 우리 팀장님 고생하셨습니다. 야, 이제 퇴근이야. 이야, 아유, 누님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어요. 출근했을 때는 언제 퇴근하나 했는데 또 퇴근할 때 되니까 뭔가 되게 뿌듯하다. 안녕하세요. 지금 퇴근하시는 길이세요?
네, 지금 다섯 시 차 타고 가야 돼요.
오 분 남았네. 자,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D램 디유비 트랙 포토 기술 박진우 티엘입니다.
댁이 어디세요?
지금 하남미사.
어, 그러면 하남에서 여기까지 오는 게 있고 여기서 하남까지 가는 게 있나요?
모든 시간 다 있, 시간별로 다 있습니다.
어, 그래요? 아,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만났던 하이닉스 직원분보다는 살짝 뭔가 자유스러운 느낌이 있다. 머리도 이렇게 좀 아티스트처럼 기르시고 괜찮은가 봐요.
볼 때마다 멋있다고 해주시고 팀장님도 아, 머리는 풀지 말고 묶으시라고.
네. 어.
<laughs>
<laughs> 뭔가 좀 의미심장한 질문이 될 수도 있어. 오늘 열심히 일하고 퇴근하시는데 또 나를 내일 출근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있을까요?
버스가 데려다 주는 거죠.
<laughs> 아, 이것도 약간 의미심장한 질문이 될 수 있겠다. 오늘이 마지막 출근이라면 하고 싶은 한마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진짜 부탁이 있는데 그거 머리 풀고 한 번만 해주면 안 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이제 모든 속세와 굴레를 벗어나 제 길을 찾아 떠납니다. 그럼 모두 안녕. 자, 여러분 여기가요, 이 SK하이닉스 직원분들의 기숙사라고 합니다. 와, 심지어 여기는 기숙사도 이렇게 좋아. 오늘 이 이천 캠퍼스를 돌아다니면서 내가 느낀 거는 뭐냐면 이 회사 직원분들의 이 애사심, 자부심, 야, 이분들 대단하시구나. 괜히 업계 일 위 하신 분들이 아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도 이제 셔틀버스 타고 가는 거예요, 편하게. 방송국 놈들 진짜. 지금까지 하이로드의 엠씨 개그맨 김재호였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이야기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 나나나나나나. 내가 하이닉스에 다니는 이유는 이것 때문이다.
회사 식당.
피에스 많이 받았을 때 동료들.
이 세상에서 알아주니까 그 부분이 많이 뿌듯한 것 같습니다.
부모님이 또 뉴스에서 보시고 자랑거리가 생기시는 거니까
네.
자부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의 행복을 위해서라고 생각을 해요.
몰랐던 거를 하나하나씩 알아가면서 이제 회사 일을 이제 배워가는 게 뿌듯한 것 같습니다.